검사들은 이제 윤석열을 잡아가지고 자기네들이 전리품으로 그걸 국민들에게 바치기로 했어요.
음. 네.
처음에는. 음. 그랬는데 처음부터 이제 꼬였죠. 이 내란죄에 대한 수사를 할 수 있는 없네를 가지고서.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겠다라고 해서 모든 이 수사의 고삐를 쥐고 자기네들이 하려고 했는데 음. 그게 공수처로 넘어가면서부터 일단 한 판 탁 쓰러졌어요. 그랬는데 그 다음에 이 공수처가 이제 하거나 말거나 아 니네는 결국 못해. 우리가 데려와서 할게. 우리가 우리가 수사한다고 오라 그러면 올 거야.
음.
이러면서 기뻐했는데 결국 나중에 영장이 연장되지 않았잖아요. 한 번 또 꺾였어요. 근데 그런 상황에서 계속 무슨 얘기가 나냐면 민주당이 검찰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민주당은 검찰을 친대더라.
음. 아.
이 얘기가 들어간 거예요.
어. 음.
그리고 실제적으로 민주당 사람한테 물어봐도 이 검찰에서 자꾸 여기저기서 이제 찔렀거든요, 솔직히. 근데 그 민주당 사람들이 야, 니네 지금 하는 짓을 봐라. 우리는 절대 용서 못한다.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앞으로 세게 나갈 거라는 걸 계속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이 중간에 서 있는 사람들이 봐, 민주당한테 붙어가지고 니네가 뭘 얻겠니?
음.
아무것도 안 돼. 이번에 대선에서 만약에 민주당 사람이 된다고 쳐봐. 우리 조직은 죽는 건데 너가 어떻게 하겠니?
그럼 검찰 없어져?
명태균 게이트 한번 봐봐. 중앙지검으로 갖고 왔지. 어 이거 어떻게 할 거야? 이걸 열심히 수사해가지고 이재명한테 갖다 바칠 거야? 이렇게 된다는 거야. 민주당 갖다 바칠 거야? 그러니까 이분들이 그렇게 해가지고 갈등을 엄청나게 지금 때리고 있었다는 얘기예요.
음.